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프레소 따라잡기의 트럼프킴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상한가를 기록한 한솔로지스틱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번호 공공구일팔공 번입니다. 수익은 총 사십이 점 팔사 퍼센트를 수익 청산하였습니다. 네, 한솔로지스틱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월 육일 에스프레소는 네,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수익 청산을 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 그리고 이수앱지스, 그리고 오늘 얘기할 한솔로지, 한솔로지스틱스, 그리고 갤럭시 아머니트리, 또 오리엔탈 정공, 아미노 로직스 등이 이제 수익 청산을 한 것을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어, 유튜브에 가투로 캠퍼스를 치시고 예, 일월 육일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기업 개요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사 한솔 로지스틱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한솔유통으로 설립된 물류 전문회사로 이천십사 년 오월 일일 상호를 한솔 씨에스엔에서 한솔 로지스틱스로 변경하였습니다. 지배회사의 연결대상 종속회사는 총 여덟 개사이고 어, 종합 물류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국내 티피엘 서비스, 네, 운송, 보관, 하역 등 국제 피피엘 서비스, 해상항공, 국제복합 운송 주선 등 이런 걸 하고 있고, 어, 이로지스틱스 서비스, 물류, 에스씨엔 컨설팅, 물류 정보 시스템 구축 등을 예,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국내외 종합적인 물류를 서비스하고 해당하는 네, 프로그램까지 구축을 해주고 이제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는 종합 물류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간단히 이 회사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가총액이 팔백사십팔억이고, 어, 상장 주식수는 이천칠백만 주 정도 됩니다. 현재 보시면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삼천사백팔십 원이고 최저가는 팔백삼십팔 원입니다. 어, 퍼는 현재 지금 구 점 팔구 배로 나오고 있고 피비알 같은 경우 일 점 오칠 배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동일업종 퍼가 십일 점 육칠이기 때문에 동종 업종보다 조금 저평가 받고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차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어, 현재 일봉 차트를 보면 어, 삼월 이후 계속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 것을 확인이 됩니다. 음, 유월 사일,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사일 이후 어, 단기 중기 이평선이 정배열이 된 이후 꾸준하게 상승 모멘텀을 타며 주가는 상승을 하였습니다. 어, 구월 이십오일, 시월 이십칠일, 십이월 이십이일 단기 조정을 거친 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특정 이슈가 나와 바로 슈팅을 하였습니다. 이 슈팅할 때 잡아서 매매를 한 이제 에스프레소가 네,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었으면은, 어, 그날 상한가 때 이제 탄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이미 매수를 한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추세선을 굉장히 크게 벗어나서, 어, 올라갔다 잠시 내려온 모습입니다. 어, 투자 정보를 한번 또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사가 매출이 작년 대비 네, 조금 늘었습니다. 한 백억 정도 늘었고, 어, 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육십일억 정도 기록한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단기 순이익으로는 작년 대비 약 한 삼십 퍼센트 증가해서 오십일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매출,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 모두 작년 대비 성장한 모습입니다. 네, 위에서 언급했던 이슈는 바로, 어, 이 기사입니다. 한솔 로지스틱스가 삼성 에스디아이와 동방 성장을 기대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다. 어떻게, 어떻게 이제 됐냐면은 한솔 로지스틱스는 이제 삼성 에스디와 예, 동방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네, 리서치 아름에서 이제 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의 물류를 전담하고 있는 업체로 네, 헝가리에도 동방 진출해 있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중국 법인의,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의 중국 법인의 물류 구십 퍼센트를 한솔 로지스틱스가 네, 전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나오면서 바로 슈팅을 기록을 했습니다. 일월 오일, 네, 바로 그 이슈는 이 삼성 에스디아이 물류 구십 퍼센트를 한솔 로지스틱스가 담당하고 있다라는 기사와 함께 슈팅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소폭 조정 후에 정배열 이제 한솔 로지스틱스가 크게 오르는 계기가 된 네, 이슈였습니다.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한솔, 한솔 로지스틱스는 시총이 굉장히 작은 종목입니다. 팔백억대고요. 주당 가격 또한 삼천 원대로 어, 크지 않은 종목입니다. 그 다음 고만고만한 매출, 영업이익, 네, 순이익으로 네, 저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상, 예, 상승이 크게 있지 않았고요. 아, 동일 업계 평균 퍼보다 현재도 저평가 상태이고 단기간에 슈팅한 만큼 조정이 다시 오겠으나 꾸준한 매출과 이익이 늘어난 만큼 다시 상승 모멘텀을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파트너가 삼성 에스디아이죠. 네, 그리고 요걸 이제 예측하고 매수하고 매도한 에스프레소는 단기 상승하기 직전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 이후 큰 폭으로 슈팅을 해서 매도를 했는데 하루 삼십 퍼센트 상한가가 정해져 있는 만큼 사십이 점 팔사 퍼센트는 그 전전날 매수한 것을 네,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시장의 유동성 공급이 굉장히 유동성 공급이 굉장히 원활하게 이제 들어오면서 더욱더 매매를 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스프레소는 가투로 캠퍼스에 매일 실시간 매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디서 보시냐? 어, 유튜브에서 가투로 캠퍼스를 검색을 하시고 들어오셔서 네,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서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 매일 매매에 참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한솔로지스틱스 에스프레소 따라잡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